모든 애국우파 국민이 하나 되어 문재인을 끌어내자! 애국우파들이여, 두려워 말고 용기를 가지고 헌법에 보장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하여 문재인 토착 빨갱이 세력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우리 공화당은 절대로 분열하지 않습니다. 우리 우파의 확장을 위하여 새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하여 다 함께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무효를 외쳤던 우리들이 이제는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출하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렇게 싸워왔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싸울 것입니다. 비겁하고 용기 없고 우리와 싸우지 못하는 그러한 정당, 그러한 정치인이 아니라 용기를 가지고 죽음을 각오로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국민과 함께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겠습니다. 대한민국을 구출할 유일한 정당, 바로 우리 공화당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맞서 최전방에서 목숨 걸고 싸운 진짜 자유대한민국 수호정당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와 무죄 석방을 외치는 진짜 보수정당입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맞서 지난 3년 동안 쉬지 않고 태극기를 들어온 진짜 투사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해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국민의 힘, 애국의 힘, 태극기의 힘으로 대한민국을 살리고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켜주십시오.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십시오. 우리 공화당이 태극기입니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국민이 살아있음을 보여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정의가 살아있고 진실이 살아있다는 것을 똑똑히 심판해야 합니다.
외쳐라 우리
비겁하고 용기 없고 투쟁력도 없고 대한민국의 정체성도 없는 그러한 정치인들은 이 신성한 대한민국의 국회에서 몰아내야 합니다.
민주주의
자유우파의 가치를 가지고
민주주의 구출하자.
종북 주사파 정권과 전면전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 자유우파의 가치를 가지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킬 유일한 정당, 독재와 항거하고 좌파 독재에 굴종하지 않고 태극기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이 바로 우리 공화당입니다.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우리는 바쁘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편히 쉴 수도 잠을 잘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일을 함께 꿈꿀 수 있다는 사실 하나는 약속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정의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희망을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대한민국 국민 모두의 꿈을 지키는 우리는 당신의 벗입니다. 우리 공화당.